안녕하세요. 노뎀 공방입니다. 오늘은 전남 해남 남창교회에 새 강대상을 납품, 설치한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이미 편백나무 성찬상과 강단 의자를 제작해드린 인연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강대상을 새로 교체하게 됐습니다. 남창교회에서는 저희 노뎀 공방에서 제작한 편백나무 성찬상을 사용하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기존에 쓰시던 강대상과 성찬상의 색감이 맞지 않아 강단 전체의 조화가 아쉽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성찬상과 잘 어울리는 새로운 강대상을 제작해달라고 하셨습니다. 이번 강대상은 색감과 비례의 조화에 집중했습니다. 편백나무 결을 살리면서 교회에서 원하시는 색감으로 칠했습니다. 전면에는 부드러운 곡선 라인을 더해 안정감과 유려함을 표현했습니다. 이전에 제작한 성찬상과 동일한 톤과 디자인을 적용해 한 세트처럼 어우러지도록 했습니다. 설치가 끝난 뒤 강단에 나란히 선 강대상과 성찬상은 마치 처음부터 한 세트였던 것처럼 완벽하게 어울렸습니다. 색감이 맞아 떨어지고 디자인이 조화를 이루자 강단 전체가 단정하고 품격 있는 분위기로 변했습니다. 짧은 작업이었지만 그 안에는 예배 공간을 더 아름답게 하고 싶은 교회의 마음이 담겨 있었습니다. 저희 노뎀 공방은 앞으로도 나무의 결과 색 안에 그 마음을 담아 예배당을 따뜻하게 세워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